네, 동동이들 동아 요한의 동동이들, 저는 뇌병변 크리에이터 동훈입니다.
그러니까 쪼이겠지 바람.
선생님, 오늘 제가 드디어 드디어 돈을 썼어요. 제가 주문했습니다.
아니 밥 먹다 말고 왜 밖에 나왔죠?
난생 처음으로 주문했어요.
아이고.
여기 보시면은 프랭크버거 한양대점이라고 써 있습니다. 네, 너무 뿌듯해요. 제가 이렇게 시켜본 적이 없거든요. 너무 뿌듯해요.
자기의 지금 마음을 갖다가 어디다 표현하는 거예요.
너무 뿌듯해요. 이렇게
놀랑 봤어.
할머니는 조금 이해를 못 해줘요. 할머니가 시켜주면 되지, 네가 뭐를 시키냐 이러시는데,
지나가네. 그냥 다 지나가. 오늘 토요일이라 아침 겸 점심에서 많이들 시켜 먹나.
저는 너무 너무 뿌듯해요. 요즘 젊은 사람들은 다 시켜 먹고 그러잖아요. 저도 한 번은 시켜 먹어도 되죠. 전 너무 뿌듯하고 동동이들, 네, 네, 제가 혼자 주문했다는 거에 저는 극도로 뿌듯함을 느끼고 지금 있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. 잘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. 그럼 동동이들 안녕, 동바이 요바 빠빠 안녕 동바이.